평소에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한국의 기독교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서로 이렇게 경쟁을 할 그런 사이즈는 아니고, 사실은 크게 서로들 관심은 많은 것 같은데 이제 교류가 없죠. 네, 교류가 현저히 부족하다 싶은데 사실 그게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더 많은 시너지들을 낼 수 있는데, 왜냐면은 좀 기독교 유튜브의 목표는 판 자체를 키워서 더 양질의 그런 내용들을 만드는 것이 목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와, 목표가 바뀌었습니다. 조세프 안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Look at cut.
미국 기독교 유튜버 어떠냐고요? 굉장히 많이 합방하죠. 다 아는 건 아니지만 종종 보지만 되게 다양하고 일단 규모도 클 뿐더러 보수적인 유튜브, 변증적인 유튜브, 진보 기독교 유튜브도 있고, 최근에 알게 된 한 여자분이 있는데 저랑 생각이 굉장히 다른데도 태도나 이런 말씀하시는 방법이나 존중이나 이런 모든 것에서 굉장히 볼만하고 수준이 있으시더라고요. 이름 까먹었는데 어떤 아예 진보 기독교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해외는 그런 유튜브들도 꽤 크더라고요. 이제 규모가. 아, 그리고 무신론 유튜브도 굉장히 큰 채널들이 많이 있고, 한국은 의외로 무신론 유튜브가 거의 없죠. 그런 걸 봤을 때 이 모든 거를 하나로 묶으면은 이제 종교 담론을 얘기하는 유튜브 판 자체가 확실히 해외는 크죠. 서로 토론도 많이 하고 대화도 많죠. 그러니까 토론 문화 자체가 부러운 건 있죠. 확실히 제가 느꼈어요. 한국은 조금은 토론을 부담스러워하거나 아니면은 토론이 싸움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미국보다는 좀 더 많은 것 같다. 이런 걸 느끼면서, 예를 들어서 누구랑 토론해 주세요, 아니면 뭐 토론 콘텐츠 이런 거 안 만드나요 했을 때 나름대로는 거의 뭐 기독교 유튜브에서는 저만큼 토론 콘텐츠를 많이 만드는 곳은 없죠. 그거는 확실히 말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이 뭐 이렇게 할 수 없는 이유는 너무 토론이라는 말의 무게가 좀 무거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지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끝장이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떤 무신론자분이랑 토론회를 이렇게 컨텐츠로서 만들었어. 그러면은 댓글 분위기가 벌써 상상이 되는 게 뭐 누가 졌네, 누가 이겼네 하면서 그 사람이 가진 생각은 그냥 쓰레기가 되는 거야. 그런 게 아닌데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좋은 대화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서 그러니까 배워가는 그런 게 있고, 시청자들도 그거 보면서 재미도 느끼고 내용도 더 배우고 그런 게 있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공개 토론을 하면은 거의 다 이제 정치 토론이에요. TV에서 나오거나 하는 그런 토론회를 보면 사회 이슈도 물론 있긴 하지만 거의 정치 토론이다 보니까 그 사람들은 진짜 지면 끝장나는 그런 상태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니면 대선 토론, 이거 지면 안 되잖아요. 그냥 목숨 걸고 나오는 그런 분위기니까 언성도 높아지고, 그런 토론에 좀 더 익숙하다 보니까 무엇을 토론을 하든 이기는 게 장땡이다.
이런 느낌? 그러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운 거예요. 내가 이겼다는 얘기를 들어도 부담스러워. 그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별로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런 걸. 그래서 그런 걸 좀 타파하는 토론 콘텐츠로 계획을 했던 게 그 하버드 MIT생들과의 대화 그거였는데, 솔직히 그 토론에서는 잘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누가 이겼네 전 이런 얘기가 거의 없었어요. 그만큼 의도를 잘 전달했던 토론이 아닌가 싶고, 수준 낮다고 까는 사람들은 종종 있었는데 뭐 어떤 분들 보기엔 그렇다고 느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좀 그렇게까지 무겁지 않은 환경에서 토론을 많이 할 수 있다면 재밌는 그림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건 진짜 많죠. 특히 뭐 저야 잃을 게 없으니까 그냥 하지만 학자분들은 쉽지 않죠. 특히 더더욱 한국 환경에선 쉽지 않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특히 그 주제가 또 신학이다. 거의 뭐 토론 한번 하시려면 인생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그런 약간 해외에서 석학들이 그런 걸 놓고 토론하잖아요. 종교 주제에 대해서도 토론하고 신학에 대해서도 토론하고 하는 게 부러워서 한국에도 한번 열심히 하면은 그런 판을 놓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꿈을 꾸어보았는데 아직 조금 힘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니, 이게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이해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내려놔야 될 게 너무 많은 이 분위기상 쉽지 않겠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이거는 뭐 몇 명 뭐 신학자분들이 아, 나 토론할래 막 엄청 그렇게 하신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사회 전반에 토론에 대한 인식, 그 자연스러워지고 그런 게 있으면 좋은데, 교회도 그렇고 교회도 그런 게 없고 교회 밖에도 마찬가지죠. 딱지 붙이는 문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무슨 말을 해도 너 빨갱이지, 태극기 부대지, 그냥 조금만 약간 이런 거 하면은 너 일베충이지, 너 대깨문이지 이러니까 이거는 <laughs> 뭘 할 수가 없잖아요. <laughs> 예. 신학 쪽으로 오면은 너 자유주의지, 너 이단 너 고소. 예전에 생각했는데 토론이 잘 안 되는 것 중에 존댓말 문화도 좀 있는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계급장 떼고 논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많이 막지 않나. 무슨 단어를 쓰냐, 무슨 언어 습관을 하냐, 이것도 굉장히 사람의 사고에, 이것 도가 아니라 이게 사람의 사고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가면 갈수록 감정의 충돌 자체에 대해 아예 피하게 되고 약해지더라고요. 겁이 많아진다 해야 되나? 감정이 충돌했을 때 그 충돌로 인해서 내가 진짜 해야 될 일들이 많은데 그거에 영향을 끼치니까 점점 사람이 보수적으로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교회는 절대 토론이 되지 않는 구조입니다. 또 누구랑 토론하냐에 따라 다르겠죠. 목사님이랑 토론하기는 쉽진 않겠지만 옆에 있는 애들이랑은 또 교회에서 토론 진짜 많이 했는데 다양한 주제로 같은 학생끼리 토론할 수 있고 같은 모임에 있는 애들끼리 토론하고 할 수 있고 할 수 있죠. 그게 교회 분위기에 따라 다르겠죠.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너무나 허용이 안 되는, 다들 이상하게 보는 그런 분위기면은 쉽지 않을 테고, 넌 너무 생각이 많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 말을 듣고 그냥 이렇게 져주니까 그래요. 거기에서 생각이 많은 게 왜 나쁜데? 라고 또 다른 논쟁을 일으켜야 돼. 그렇게 반동분자가 되어가는 거죠. 너 그거 기도해보고 말하는 거니? 너는 지금 나한테 기도해보라고 기도해보고 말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가면 이제 토론이 되는 게 아니라 왕따가 되겠죠. 그런 것들을 넘어서서 그렇게 막 입 아프게 논쟁하고 하면은 믿음이 안 좋은 건 줄 아는 친구들에게 논리정연하게 그게 왜 꼭 그렇지 않은지까지 설명해 줄 수 있는 상황, 내공을 자기가 쌓으면은 토론 문화를 조금씩 만들어 나갈 수도 있다고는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저한테 영향을 받아가지고 좀 생각이 바뀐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꼭 그게 안 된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자기가 짊어져야죠. 좀 욕먹을 생각도 하고. 그래, 그렇게 말할 사람이랑은 애초에 토론을 안 시작하겠죠. <laughs> 얘기하다가 아, 기도하세요 라고 할 만한 사람이랑은 그냥 하지 말아야죠. 좀 힘들죠. 성향상 힘들죠. 그 사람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근데 이제 동등한 관계가 아니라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목사님이고 장로님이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근데 사실은 그런 상황은 해외여도 좀 힘들긴 해요. 해외라고 담임 목사랑 계급장 떼고 신학 토론을 할 수 있는 분위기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위계 질서라는 게 있는 그런 집단들이기 때문에 막무가내로 그렇게 할 수는 없죠. 날카로운 질문을 할 수는 있겠죠. 목사님한테 충분히 날카로운 질문을 할 수 있겠죠.